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 오늘도 내면의 깊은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여러 방법들 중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하기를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는 늘 언제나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언제나 늘 즐거운 일들이 가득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웃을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잘 웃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한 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컨디션 상태는 늘 최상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잠을 잘 잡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피로회복이 빠르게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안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행복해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행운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별놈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축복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늘 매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늘 당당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언제 어디서나 용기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 속 깊은 잠재의식 속에는 늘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 속 깊은 잠재의식 속에는 늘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상상력은 곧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생각은 곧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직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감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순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순간적인 반응 속도가 빠르고 정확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탁월한 선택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손재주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재능들을 무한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이 좋은 재능들을 언제나 필요로 할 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다재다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손재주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늘 침착함을 잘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늘 차분함을 잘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늘 평정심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 처리들은 늘 잘되고 성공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쁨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쁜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기회를 잘 잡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좋은 기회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물건들을 잘 얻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나에게 자비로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창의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기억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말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대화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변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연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발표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의사 전달을 잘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좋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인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먹을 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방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상상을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심상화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이 전부 다 이루어질 것이란 것을 나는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다양한 경로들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돈이 잘 굴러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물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밤에 잠을 자면서도 돈을 쉽게 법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갑부로 살다가 갑부로 죽을 운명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난 재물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멋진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풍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좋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기분 좋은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좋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말한 이 감사의 확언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에게도 효과가 잘 나타나서 여러분들에게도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별도로 저처럼 감사의 확언을 따로 외우셔서 하시거나 아니면 감사의 노트를 적으시거나 아니면 감사의 노트 적으신 것을 읽으시거나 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효과를 더욱더 중첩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저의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좋은 댓글에도 늘 감사합니다. 앞으로 하시려거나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시고 늘 원하시는 모든 소원을 전부 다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늘 즐겁고 행복하시고 늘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행운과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